안녕하세요. 퀀트 마스터입니다. 저는 시장에서 강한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역시 바로 돈이 되는 정보들 들고 나왔습니다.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말씀드릴 종목은 하이브입니다. 아무래도 대내외적인 시장 상황과 지수가 가장 중요한 사안이죠. 자, 이 부분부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 에프오엠씨가 끝나고 아시다시피 금리는 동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장에 가장 주요하게 작용한 발언을 했습니다. 자, 먼저 금리 인상을 염두에 두고 데이터에 따라서 금리를 안 올릴 수도 있다는 식의 발언을 했는데 마치 금리 인상이 확실시 되는 그런 방향으로 진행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해석이 주를 이루었고요. 그러면서 주식시장은 다시 한번 하락세를 맞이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자, 그래도 중요한 것은 금리 인상은 거의 막바지에 이르렀고 이번 금리 동결 결정 보시게 되면 미국 같은 경우도 이제는 금리 인상에 대한 상당한 부담감을 갖고 있는 상황이다 라는 것이죠. 자, 단기적으로는 시장이 안 좋은 상황이지만 이제부터 지수 저점을 잘 잡게 된다면 단기적인 반등도 크기 때문에 자, 맥점을 잘 잡아서 매수할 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올해는 상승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월봉상 오선을 깨는 경우가 잘 없고요. 깨더라도 거의 대부분 바로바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죠. 현재는 지수가 조금은 눌린 상황이긴 합니다. 자, 그래도 이천이십일 년과 다른 점은 지수 바닥 대비 자, 그렇게 많이 올라온 상황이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그어둔 라인 이천사백팔십 선이 강한 지지 라인으로 충분히 이후부터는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자, 게다가 이십 선 자리이기도 하죠. 그리고 팔월에는 조정이 약간 강하게 있었는데 이 정도의 조정은 엄청난 강세장이었던 코로나 장 때도 있었습니다. 자, 게다가 현 시점 지수 상승폭을 보시면 말씀드린 대로 그다지 상승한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는 시점이고 차트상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검은색 선 오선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이 오선 같은 경우는 앞으로의 시장 상황을 판단할 때 자, 도움이 되는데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지수 고점 때도 보시게 되면 구월에 오선을 깬 다음에 계속해서 하락했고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봉까지 단 한 번도 오선을 올라타지를 못했습니다. 이제 하이브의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안정적인 플랫폼화, 그리고 두 번째는 실적 성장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안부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엔터 회사들의 추세이기도 한데요. 최대한 특정 아티스트들에게 절대적으로 의존하지 않는 그런 방향으로 엔터 회사들이 점점 플랫폼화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예전 같은 경우 어떤 아이돌이 문제를 일으키게 되면 회사가 휘청일 정도로 의존성이 강했었는데 지금은 수익 구조가 안정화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하이브 소속 유명 아티스트들을 보면 방탄소년단을 비롯해서 세븐틴, 뭐 지코, 뉴진스, 르세라핌 이 외에도 훌륭한 아티스트들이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고 새로 배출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이브를 비롯해서 여러 엔터 회사들이 절대 국내만 머물지 않고 지속적으로 해외 진출을 하고 있고 단발성 성공이 아닌 계속적인 성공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하이브의 비티에스는 워낙에 유명하고 뉴진스도 해외 차트를 접수하면서 빌보드 핫백 및 영국 오피셜 차트 진입을 했고요. 최근에 엔터사들은요, 멀티 레이블 체제를 구축하고 있고요. 하이브도 그러한데요. 멀티 레이블 체제라는 것은요, 아티스트들을 전담하는 여러 레이블들을 만들고 체계적인 관리를 하게 되는데, 자, 이렇게 여러 레이블을 운영하다 보니 완벽한 분업화와 전문화로 인해서 각각의 전문성이 최상위로 살아나게 되고요. 글로벌 음원 시장 진출을 통해서 지속적인 성장까지도 가능해졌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음원, 뮤비, 컨셉, 메시지, 유튜브와 에스엔에스에 대한 어떤 가장 적절한 방법으로 팬층을 두껍게 쌓아 올렸고요. 이전보다 더 효율적인 아티스트 관리, 신곡 발매와 굿즈 판매가 일어나고 있어요. 자, 이 멀티 레이블 체제를 굉장히 효율적으로 운영하고 있어서 예전 같은 경우 비티에스가 앨범 백만 장을 판매하는 데 걸린 시간이 거의 사 년 가까이 걸렸다면 이제는 워낙에 전문성과 경험이 축적이 되다 보니까 뉴진스 같은 경우는요, 앨범 백만 장을 판매하는 데 걸린 시간이 고작 칠 개월밖에 안 됩니다. 르세라핌도 팔 개월 만에 백만 장 판매를 돌파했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죠. 계속해서 글로벌 스타들의 굿즈 판매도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있고 콘서트도 계속해서 성황리에 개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요, 예전에 케이팝 침투율이 겨우 삼 퍼센트대였는데 지금은 두 배 정도 올라와서 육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정말 일을 잘 해내고 있고요. 앞으로 계속해서 나오게 될 아티스트들도 굉장히 기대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스템을 효과적으로 잘 갖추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성장성 부문 말씀드리자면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매출액은 여섯 배나 성장을 했고요. 영업이익도 이천십팔 년에 비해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세 배 정도 성장을 했죠. 정말 대단한 성장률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예상 실적 보시게 되면 앞으로 매년 평균 십오 퍼센트 정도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자, 이천이십삼 년도 가장 핫했던 이차전지 산업의 예상 연평균 성장률이 십칠 퍼센트란 얘기죠. 자, 그래서 잘 나가고 있는 이차전지주들과 비교해서도 전혀 밀리지 않는 그런 상황이다. 그런 성장성이 예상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초반부에 말씀드렸다시피 예전 같은 경우 비티에스의 의존도가 대단히 컸었는데 이제는 뉴진스, 르세라핌 이런 그룹들이 상대적으로 빠르게 성공하고 있다는 것이죠. 즉 아티스트 의존도가 상당히 줄어들었고 제이의 비티에스와 같은 그룹이 나온다면 지금 나와 있는 예상치들을 다 뒤집고 일 년에 두 배 성장을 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북미 같은 경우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케이팝의 침투율이 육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앞으로 침투율은 더 크게 올라갈 수 있겠다고 보는 것이, 계속해서 음악이나 주제나 컨셉 모든 것들을 미국 현지화 작업 중에 있습니다. 그동안의 경우는 정말 한국적인 케이팝으로 성공을 했다면 이제는 좀 더 현지에서 인기 있고 좋아할 만한 그런 요소들을 블렌딩해서 작품을 내놓겠다는 것이고요. 이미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비티에스 정국이 지난 칠월부터 빌보드 글로벌 차트에서 오 주째 일 위를 했었죠. 정국 앨범 같은 경우는요, 저스틴 비버와 샘 스미스를 프로듀싱한 자, 앤드류 와트의 작품이고요. 비티에스 그룹이 아닌 솔로로서 이 정도 결과를 냈다는 것은 앞으로의 성과가 훨씬 더 기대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그동안은 케이팝이 한국적인 것을 담아서 그렇게 수출을 했다면 이제는 북미적이고 가장 대중적인 음악과 자, 여러 가지 주제들을 담기 시작했다는 것이고요. 라면으로 치자면 예전에는 한국에서 인기 있는 신라면이라던가 불닭볶음면을 그대로 수출했다 한다면 이제는 순한 맛으로, 게다가 북미 사람들이 좋아하는 뭐 치즈라던가 이런 것을, 이런 맛을 첨가해서 더욱더 인기 있게 만들어가고 있고 정국이 일종의 성공의 표본이 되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시점에서 북미 시장 침투율을 현재는 겨우 육 퍼센트이지만 최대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고, 자, 이렇게 된다면요, 하이브도 지금보다 세네 배 자, 이상 더 성장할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이겠죠. 자, 이제 차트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브는요, 이천이십 년에 상장이 되었고 신규주를 탈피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가장 고점을 찍은 이천이십일 년도의 흐름을 보게 되면 이천이십일 년도에 상승 파동을 끝내고 하락세가 지속되었죠. 자, 당연히 금리 인상과 코스피 하락 추세 전환으로 인해서 이런 하락이 진행이 되었는데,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강조드리고 있는 바로 반등 자리, 즉 고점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하락한 시점과 육십육 퍼센트 하락한 시점에서 반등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그리고 육십육 퍼센트 하락한 시점부터는 상승 파동으로 상승 전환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하이브가 정확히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하락 반등 자리는 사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한 시점부터 이렇게 반등을 해줬고요. 그 다음 큰 반등이 일어난 시점은 최고점 대비 육십육 퍼센트 하락한 바로 이 지점에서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의 최저점 자리도요, 직전 고점에서 육십육 퍼센트 하락한 시점에서 정확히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상승 파동으로 이어지고 있고 엘리어트 상승 파동상 상승 파동은 상승 오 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이브도 정확히 지난 유월까지 상승 오 파가 완료된 상황입니다. 자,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일 파와 이 파는 생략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조정 파동이 이루어졌는데 조정은 하락 삼 파가 진행되었고요. 자, 일단 하락 삼 파도 거의 끝난 것으로 확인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는 것은 다시 한번 상승 파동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겠고요. 이제부터는 충분히 매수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최대한 구월의 저가 이십이만 삼천 원에 가깝게 매수할수록 유리하게 대응이 가능하고요. 시장 하락으로 좀 더 조정을 받는다고 해도 이십일만 천이백 원, 월봉상으로 봤을 때는 이십 선 근처에서는 반등을 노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대상승하는 차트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매집 여부, 네, 그래서 조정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 그리고 세력의 규모를 판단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신호를 확인하면 되겠는데요. 예시 차트를 보시면 이엠 플러스가 있겠고요. 네, 이 차트는 이엠 플러스 월봉입니다. 매집부터 말씀드리자면 예, 긴 횡보 기간 속에서 계속해서 등락이 있었는지, 그리고 거래대금이 동반되고 있는지, 그리고 거래원도 참고하면서 네, 매집 구간을 통해서 세 번째 말씀드린 네, 세력의 자금력을 어느 정도 추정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조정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모든 종목들은 하락과 그다음에 횡보와 그다음에 상승의 삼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때 하락이 마감이 되었었고 여기 보이시는 횡보 기간을 일반적으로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간이고요. 이후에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차트상 거래대금이 크게 동반되면서 차트상의 급등 신호와 함께 시세를 분출하게 되는데요. 노하우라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자, 이 저점이 출발의 기준점이 됩니다. 자, 이엠 플러스도 그렇고요. 박셀바이오도 저점에서 뭔가를 찍어주는 모습이죠. 자, 여기 이 구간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모양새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삼각 수렴되는 그런 모습이 중요한데요. 이엠 플러스 같은 경우는 매집 기간이 이 년이나 되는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대상승이 가능했었고요. 박셀바이오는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되죠. 자, 이와 같은 매집주를 매일같이 발굴하고 있고요. 항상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발굴한 종목들 전부 공유해드리고요. 목표가, 기간도 그리고 브리핑도 드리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 디엑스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아이씨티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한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천사백 원에 네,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네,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네, 그래서 지지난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네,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라도 세력들이 그냥 올리지는 않습니다.
흔히 말하는 개미 털기 및 하방으로 계속 흔드는 흐름, 그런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설프게 튀는 자리들을 공략했다가는 그냥 세력이 흔드는 자리에서 곧바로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하락을 맞고 털려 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세력은 지금도 막대한 자금을 다시 한번 쏟아붓고 있고 계속해서 주가를 견인해 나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호재가 정말 많다고 해서 그냥 위로 끌어올리면서 개인들을 편안하게 놔두면서 수익을 줄까요? 계속해서 위아래로 과격하게 흔들어대면서 심약한 개인 투자자들 다 털어낸다는 거고요. 개인들이 털리기 쉬운 공포의 순간에서 다시 한번 크게 끌어올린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아무 때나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좋은 매매 타이밍, 이때 매수를 해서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까지 쭉 끌고 가셔야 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바로 이 매매 타이밍인데, 왜 매매 타이밍을 어려워하시냐 하면 바로 지금 정확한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현재 세력들은 손바꿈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 앞으로도 추가적인 시세 분출은 무조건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런데 또다시 주가를 하락시키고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하는지를 모르신다면 결국 물량을 털릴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자, 더 좋은 가격, 완벽한 매수 타이밍, 그리고 추가 매수 타이밍, 이런 것들은 분명히 나온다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종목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다 나와 있는 최신 매매 자료집 정리한 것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집에는요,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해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기법자리 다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대응자료 안에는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상승하는 기간까지 세 박자가 모두 다 적혀 있다는 것이고요. 자, 주식을 모르셔도 괜찮고 여러분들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것이죠. 대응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하이브 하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매매 전략 자료 순차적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백날 보시더라도 목표가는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여기 안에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지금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이런 영상을 보다 보니까 우리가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씀드릴 수가 없다는 거겠죠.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 계십니까? 우리끼리 공유를 해서 좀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걸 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자, 지금부터 시작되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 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네, 무료로 진행해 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네, 직장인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네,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예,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베팅 종목인데 네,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네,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자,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네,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네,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일공 일구이삼.
원으로 숫자 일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네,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이엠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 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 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증거가 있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황하지 마시고요. 네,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